여러분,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? 새로 나오는 펫이 늑대라고요, 하루님? 늑대인 게 어떻게 알아? 아, 잠깐만. 설마 까만 악의 늑대? 아, 맞네. 맞네. 신규 펫 까만 아기 늑대네. 늑대면은 진짜 치명타가 맞을 것 같은데? 늑대면은 공격력이랑 치명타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. 진짜 여러분, 이거 딜러는 거의 꼭 뽑아야겠네 진짜. 아니 그러면은 이거 뽑아야 되네 여러분. 어? 이거 우리 펫 달려야 되네 럭키박스에서. 왜냐면 이 천장 치면은 여기에서 선택될 거거든요. 잠깐만. 기존 프리미어 펫 럭키박스에서 획득 가능한 펫을 신규 프리미어 펫 럭키박스에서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아니 근데 잠깐, 이거 확실히, 확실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왜냐면 우리가 여기에서 나오는 게 이 확정 있죠, 여기. 여기에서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설마 안 나오나? 안 나오면 개오반데? 나도 하빈님 말한 것처럼 이해했거든요? 신규 프리미엄 펫 럭키박스에서도 기존 프리미엄 펫 럭키박스에서 획득 가능한 펫을 획득할 수 있다, 이 말이거든요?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는 이 아까 내가 말한 거 있죠? 이 말에 대한 게 아무것도 없어. 어, 여기서는 지금 아무 말이 없어. 이게 획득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. 그래서 여러분, 제가 일단 이거 문의를 남겨놨습니다. 얘네가 이거를 답변을 해줄지 안 해줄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 단계면은 이미 출시가 임박했기 때문에 어떠한 펫이 나오는지, 그리고 이 가방에서 나올지 말지 이미 기획안이 정해져 있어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요거에 대해서 본인들도 잘 모르겠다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멍청한 거고, 만약에 답변을 회피를 한다? 라고 하면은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많은 플레이어 분들이 피해를 입을까? 왜냐면 지금 긴가민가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. 어, 왜냐면 지금까지 이 상자에서 확정으로 우리가 다 가져갈 수가 있단 말이죠. 여기에 이제 이 새로운 늑대가 추가가 되느냐 안 되느냐. 근데 돼야 정상이에요. 돼야. 그렇겠죠 당연히 여러분들. 왜냐면 지금까지 모든 걸 얻어왔으니까요. 그래서 답변을 회피한다면은 어, 많은 플레이어분들이 피해를 보든 말든 상관을 안 하겠다 라고 해석이 가능하겠죠. 그리고 또 그걸로 인해서 게임 회사를 또 욕하는 분들이 많을 거고요. 지금 이미 뭐 디스크 사태, 뭐 강화 사태, 그 한국인 외국인 사태 뭐 많죠 여러분들. 찐피해. 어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제가 한번 답변이 오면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. 제가 답변 받자마자 라이브 방송이든 아니면 이런 영상이든 답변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. 그때까지 돈 낭비하지 마세요 여러분. 혹시 모르잖아요. 또 뒤통수 맞을 수도 있잖아. 그쵸? 돈 아끼세요 여러분.